안녕하세요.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13기 영철이고요. 우선 정말 궁금하셨을 나이, 저는 93년생.
어?
저는 93년생.
어? 그래, 어리다.
29?
네.
30?
30살이고요. 제 직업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우선은 저는 난초를 수입을 하고 있고요. 그 중국하고 대만하고 일본 같은 데를 많이 다니고 있고 중국으로도 수출을 많이 하는 첫 번째 무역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좀 가장 유명한 난초 업체예요. 제가 또 상호가 있고요. 아버지는 또 상호가 또 따로 이건 제 거고, 예, 제 거예요.
이거는 저기예요? 본인 거고?
예, 예. 그래서 아버지는 조금 고가품이나 좀 수입 수출 전반적으로 하시고요.
그렇구나.
저는 직접 그 중국이나 일본 같은 데 가서 사오고, 그리고 저는 조금 저렴한 난초 위주로 해요. 두 번째는 농부입니다. 농부. 거의 뭐 아침 나가면은 뭐 난초에 물 주고 약간 뭐 난초를 판매하고 약간 그런 농부 같은 진짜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그 귀농귀촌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요즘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임업진흥청이나 뭐 농림부 그런 데서 그 교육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교육을 일반인들에게 많이 하고 있고요.
교육까지.
좋은 일 하네. 자기의 그 성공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왜냐면 귀농하고 싶은 젊은이들도 많이 방법을 모르잖아.
많죠.
그리고 저는 아예 관련이 없는 학과를 졸업을 했고, 저는 우선 연세대를 졸업을 했습니다.
공부도 잘하시잖아요.
농사를 짓고 있는데.
과는요, 과?
과요? 과는 체육교육과입니다. 제가 과는 체육교육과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골프를 쳤고요. 한 15년 정도 쳤고 골프 선수를 좀 준비하다가 좀 이렇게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공부 쪽으로 가게 됐는데 제가 전국에서 600등 안에 듭니다.
우와.
그 스크린도 많이 치거든요. 거의
몇 타예요, 몇 타?
거의 뭐 마이너스 11?
와.
GND가 마이너스 11 정도 됩니다.
거의 프로 아니에요?
거의 뭐 프로 정도 됩니다.
진짜 잘하는 거, 진짜 잘하는 거.
그리고 저는 고향이 청주입니다. 네. 모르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전 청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 혹시 있나요? 네.
전입신고는 청주인가요?
전입신고.
아, 뭐 원하시는 대로 가능합니다. 네. 나름 그 규모가 큽니다. 저도.
오.
그
금수저.
일기 영철님 천평 뭐 얘기, 1000마리 얘기했잖아요.
소 1000마리.
네, 저희는 난초 한 10만 분 있습니다. 10만 분 있고요.
멋있다.
와, 10만 분.
사람으로 따지면 10만 대군인데.
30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남자로서는 결혼하기에 어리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뭐 결혼 생각하는 시기가 있으세요?
아, 저는 원래 항상 꿈꿨어요. 좀 뭔가 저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최대한 좀 빨리 하고 싶어요. 저는 만약에 가능하면은 저는 내년이라도 하고 싶어요.
연상 연하 중에 선호.
아, 나이는 상관없어요. 나이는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40대 이상도?
상관없어요. 그 대신 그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 나이는 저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대화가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40대를 만나더라도 그분이랑 저랑 티키타카가 돼야지 만나는 거지. 티키타카도 안 되는데 만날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아버지랑 저랑 제 아들이랑 이렇게 목욕탕 가는 거거든요. 저는 우선은 진짜 결혼을 하고 싶어요. 진짜로. 그래서 나왔고 뭐 자기소개 때 아 뭐 좀 연애 더 하고 결혼하겠습니다 이러는 거 절대 싫고 저는 그냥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장기자랑 하나.
뭘까?
이게 한 박수 <clears throat> 한번.
다들 장기자랑 준비하셨네.
아, 노래 하나요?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댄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아, 잘한다.
잘 보신다.
대박. 이 노래 어려운데.
가방 챙겼어? 어머, 나 기대한다.
어머.
팬분들이 다 너무 멋있어요.
뭐야, 마술사 아니야?
어?
백팩.
저거 하나 메고 오셨는데 저걸 두고 가네요?
백팩을 왜? 백팩에서 뭐 빼놔 봐.
가방에 마술사다.
많은 걸 숨겨놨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저는 13기 광수고요. 혹시 이제 시작하기 앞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 있나요?
네.
두 분밖에 없어요?
누구?
저도 이제 이런 중대한 자리에 나와가지고 저의 심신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반려 물건을 꺼낸다.
뭐지?
뭐야? 반려동물? 거기? 설마?
뭐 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 뭐야. 비둘기.
뭐야? 와, 상상이 안 돼.
반려동물 있다고요?
반려 드론을 준비했거든요.
뭐야? 과학자 맞네. 과학자 맞네.
아, 정숙님 너무 웃겨. 비둘기 꺼내시네.
드론이 반려드론이라고요?
오, 비둘기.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안녕 드론아.
제가 따른다고 사람을?
오!
와.
오!
앞으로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앞으로 점프.
앞으로.
우와! 천재네.
달려 맞네.
이거 괜찮다.
지니어스네.
왼쪽으로 점프!
와!
또 한 번 왼쪽으로 점프!
저게 뭐라?
왼쪽으로 점프!
오!
자, 그럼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훈련이 잘 됐네.
자, 그러면 수고했고 잘 가.
잘 가.
아, 미치겠다.
잘 가라고. 뭐 드론을 코딩한 게 제가 어저께 아니요 그저께구나. 그저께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몰랐는데 이게 되게 그저께가 처음이거든요.
단시간에
그래서 그 전까지 몰랐는데 이게
단시간에
그저께 코딩.
와.
진짜 천재시구나.
이거는 교육용 드론이라서 되게 성능이 안 좋아요. 근데 이제 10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저기 떠 있는 드론 같은 경우는 몇백만 원 할 거야 아마. 그래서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거보다 기능이 더 다채롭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걸 보시고 제 직업이 뭐인 것 같으세요?
과학자.
과학자요.
Mad scientist.
메싸.
메싸.
저는 그냥 개발자예요. 약간 이제 개발자고 저는 전자에서 이제
개발자.
제스
개발자를 하고 있고.
완전 우리 다 맞췄네.
거기 나와 있는 거야? 잠깐만. 옷 좀 내려주세요.
손님, 그 엉덩이 좀 내려주세요.
아, 저거.
자, 옷 내려.
아,
옷 내려. 야, 드론아. 안녕 드론. 옷 내려.
옷을 좀 내리.
와, 진짜 저거 입고 오는 개발자 너무 많이 봤어. 진짜 제 친구들 중에 진짜.
저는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앱과 서비스를 만드는 개발자로.
멋있다.
저의 나이는 89년생 34살입니다.
동생이네.
제가 이제 코딩이라는 걸 처음 시작한 게 초등학교 4학년 때였어요. 그래서 사실 그때는 지금은 되게 코딩 교육이 막 초등학교 때 막 유행하고 그러지만 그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회사 전산실 직원들한테 요즘 컴퓨터 잘하는 애는 뭘 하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전산실 직원분이 추천해 주신 게 코딩 책이었대요. 그래서 그 코딩 책을 집에 아버지께서 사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독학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 이제 개발자 길에 들어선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까지 어디 보자 한 뭐 20년 넘게 계속 코딩 외길 인생 살아온 겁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저거 엄청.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인생의 분기점이 좀 있었는데 이제 과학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었어요.
브레인이었어.
거기를 가서 과학자가 <laughs> 되는 것 같았는데 과학고등학교를 중퇴를 하게 됩니다. 모종의 이유로 중퇴를 하게 되고 그때부터 좀 공부에 좀 뜻을 잃어가지고 약간 뭐랄까 그때 과학고등학교를 중퇴한 이후로 저는 코딩에 대해서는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좋아하는데 그 이외의 공부는 전혀 안 했어요.
게임에 빠져서
고등학교 때도 3년 내내 공부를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런 정도로 좀 극단적인 삶을 좀 살았고 방황을 좀 했습니다.
그냥 코딩만 했다 이거.
신개발자.
특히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돌아가셔가지고 그것도 좀 힘들었죠.
돌아가셨구나.
그래서 좀 저를 어머니 혼자서 키우시느라 되게 좀 고생도 많이 하셨고 사실 이제 뭐 그 후로 좀 제가 여러 가지로 대학원을 좀 간 바람에 대학원에서 약간 또 제가 좀 적응을 좀 못했고 그리고 또 그 후에 사업도 개인 사업 좀 해보려다가 그것도 좀 말아먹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좀 시간을 많이 좀 허비를 했죠. 그리고 되게 연속적으로 좀 실패를 겪으니까 엄청 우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만 있고 막 그러다가 제가 우울했던 와중에도 저에게 있어서 좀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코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나에겐 어쨌든 코딩이라는 사랑하는 취미이자 특기이자 뭐 약간 일거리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열정을 좀 불태워가지고 여러 가지 좀 사건을 겪고 저의 인생 목표가 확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코딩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자 그랬는데 지금은 좋은 아버지가 되자가 이제 코딩은 어쨌든 수단일 뿐이고 그 수단을 이용해서 최종 목표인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가정, 나의 뭐 자녀들, 내 배우자를 뭔가 부양하는 그런 삶을 좀 꿈꾸게 됐거든요. 그래서 웹사이트도 하나 만들었거든요. 지금 핸드폰 한번 꺼내보실래요? 셀소, 셀프 소개팅의 약자예요. 셀소 점 점 com을 입력해 보세요.
그런 게 있어요?
오! 뭐야?
이게 뭐냐면 이제 저 자신을 게임의 형태로 표현을 한 거예요.
우와.
오.
클릭하래. 오, 움직여. 뭐야? 왜 여자야?
아, 그 주인공 여자인 이유는 약간 저를 알아가는 이제 상대방의 약간
아, 상대방 여자예요?
네, 약간 잠재적 여자친구가 주인공인 거죠.
이런 자기소개는 처음 보네.
우와, 대박 신기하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아, 이 나는 솔로 때문에 만든 건 아니고요.
아.
보통 글의 형태로 자기소개를 올리는데 저는 좀 독창성을 좀 주고 좀 눈에 띄어보고자 게임 형태로 만들어 그런 식으로 해봤어요.
와, 대박. 나 멋져.
아, 나 어떡하냐 이거.
우와, 진짜 신기하다.
저기 이제 그 약간 그 동물의 숲 같이 <laughs> 그렇게 이제 그 저기 세계에서 이렇게 노는 약간 아바타.
네, 너무 신기해.
예.
너무 멋있네.
그래서 저도 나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게 다 있냐.
약간 원래 저의 이제 코딩밖에 모르는 입장에서는 되게 되게 많이 발전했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약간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래도 아직 제가 연애도 좀 경력도 짧고 다른 분들은 20대 때 경험을 뒤늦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급속 성장을 필요하다.
너무 재밌다.
그래서 더더욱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약간 어느 정도 제 소개를 마쳤습니다.
너무 잘 성장하신 것
네.
질문?
지금 어디 살고 계세요?
저는 분당 살고 있습니다.
아, 예.
여기 프로그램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동료 연구원들이 뭐라고 응원해 주셨어요?
저 비밀로 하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 진짜?
그럼 방송 보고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워낙 회사 내에서 이상한 사람으로 이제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왠지 그럴 것 같아.
특이한 사람?
아, 저 녀석이 또 저질렀구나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부장님 연락 오시는 거 아니야?
왜 거기 있어? 외모적 이상형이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키 크고 마른 사람, 그런 사람을 좀 좋아해요. 그거 말고는 딱히 아직까지는 뭐 구체적인 건 없고 기본적으로 저는 외모보다는 내면을 훨씬 중시하고 가치관 그리고 말 통하는지 여부 그리고 조금 뭐 그런 걸 중시하기 때문에 내면 외적인 건 좀 후순위입니다. 네. 그러면 예, 고생 저의 약간 이제 괴상한 발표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
되게 말 되게 잘하신다.
너무 잘하시네.
이제 아이고. 상철.
그러게요.
아, 이거 어떻게?
마지막.
그래도 저희가 제일 궁금한 상철.
진짜 미치겠네. 아,
잘생겼다.
직업 투컷.
마지막 남자 상철입니다. 저는 광수님과 동갑입니다. 34살.
와, 완전 동갑.
와, 왔다니까.
그리고 직업은 한의사입니다. 직업은 한의사입니다.
진짜요?
전혀 예상 못. 야, 한의사였네.
완전 반전!
오빠.
오.
와.
추나까지 다 하시는구나.
한의사?
와, 전혀.
저는 사는 곳은 서울 광진구입니다.
광진구.
취미는 골프고 그리고 맛집 다니는 거 좋아하고요. 좀 약간 혼자서라도 가거든요.
열심히 한 만큼 또.
아, 혼밥 프로 혼밥러라. 네. 그리고 콘서트나 전시 같은 거 공연 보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이 세 가지 중 한 개라도 맞으면은 같이 연애하면서 즐겼으면 좋겠고 저는 이상형은 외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막 뚜렷하게 뭐 한 가지 스타일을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랑 얘기 잘 통하고 그냥 잘 웃어주면 이뻐 보이는 거니까 그런 것 같고 죄송하지만 <laughs> 장기자랑은 다 하셨는데 준비를 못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좀 더 친해지면 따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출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그 패턴이.
보통은 야간 진료가 일주일에 2번 정도고 나머지는 6시 퇴근하고 뭐 그런 식입니다. 네.
결혼 계획 있으세요?
좀 마음에 드는 분 있으면 내년에라도 하고 싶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한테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스타일이세요?
적극적으로 하는데 네, 만약에 저도 티키타카 잘 되고 하면은 직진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상철 씨의 정체가 한의사였어요.
한의사였어.
네.
진짜 반전이다.
우리 기수 엘리트 특집인가 봐요.
진짜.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영숙입니다. 저는 고요.
누나.
완전.
장가간다. 출동.
뭐야?
나 장가간다?
在单身国家，很高兴认识你们，帅哥。
너무 멋있다.
우리 현수.
현수.
한현수.
현현수.
예전 연애 사람들이 그 너드 미가 아니고 너드였어요. 그게
무슨 동이에요?
연애는 언제예요? 결혼 생각이
야, 폭발을 하고 있네, 현숙 씨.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데이트 신청은
여자가 남자가
남자들이.
아, 남자들이.
나 영순대. 나 외로워.
죄송합니다.
나랑 놀러 가자.
잠시만요.
아, 손까지 흔들고. 네, 아, 또 아쉽게 또 야, 남성분들까지만 보고 여성분들은 다음 주로 또 넘기게 됐는데.
너무 재밌다.
아, 다음 주에 과연 여자분들의 소개가 이어지고 첫 데이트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우리 송해나 씨.
네.
통과해주세요.
4남매 이상으로 형제 자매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할머니, 이모, 고모 이름이 뭐 영숙, 정숙, 순자, 영자, 옥순, 현숙이다 이런 낯설 이름을 갖고 계신 분들도 여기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돌싱 특집 이번에 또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돌싱 특집 많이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외롭다 하시는 분들, 결혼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이곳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긴 어디? 나는 솔로!